Hello.
Hello.
Good morning. 아빠 알아서 오겠지?
응.
청소해달라 하게?
아니? Private.
하지 말라고?
응. 귀엽지?
손가락이 너무 길다. 어머, 양손 너무
프라이버시.
What? One beer piece? This one.
나 이거.
This one.
서리 거 두 개 먼저 나왔네.
아니, 내 거 두 개야. 근데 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share해서 먹어야 돼.
<laughs> 오케이.
먹어라. 밥 썰어. 밥 썰어 먹어. 찍었어? 오, 여기 포크를 이렇게 하나밖에 안 주네. 다 숟가락이고.
네.
뭐야? 도마뱀? Hello. 아, 땀난다. 아, 힘들어요. 경치가 끝내줍니다. 어때?
여긴 풀빌라인가 봐. 어? 와! 예쁘다.
엄마 진짜 그것처럼
여기 있었구나. 그 꽃이.
엄마 진짜 완전 그것처럼 생겼어.
어? 뭐, 그 빈처럼.
어.
아, yes.
From the sugar. 뭐야? 얼음이야?
Sorry, this is for the straw. Yeah.
이거 왜 물에? 엄마 얼음 넣을 거야?
아, 위에네.
Thank you.
Thank you.
Please enjoy for your drink, yeah?
Have a nice day. 야, 여기 얼음 먹지 마라. 오빠 여기 왔어요.
이거 핸드폰 뺏김.
핸드폰이 더 비싼데.
어제 여기네.
아, 맞네.
그 아까 어제 그 공주에 저기 있었다니까.
뭐가?
아, 그래? 아니, 우리 밥 먹은 데가 저기라고.
아.
아, 선글라스 끼고 다니는데.
응?
아, 선글라스 끼고 다니는데. 안 뺏길 것 같은데. 누나가 아는 거 아이가? 저거 선글라스 아무런 쓸모없다는 거.
아닌데. 어, 여기도 또 나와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설마 저 물고기 잡아먹는 거야?
자유롭게. 아, 아니지. 사진 찍는데. 요 안에서 표 사야 되는 것 같은데? 허리야, 얼른 와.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카메라맨 제대로 안 할래.
죄송.
여기 원숭이 이렇게 얹고 뭐 사진 찍으면 5,000원인가?
너무 싶다. 원숭이병 걸리, 그거 걸릴 거야. 바이러스 걸릴 거야.
바이러스?
원숭이 바이러스가 뭐 많거든, 병이.
찍었니?
찍고 있잖아, 열심히.
오케이.
아까 이 앞에서 찍더라.
귀여워.
저기 아까 먹고 있는 애들 있잖아.
어.
이렇게 찍더라.
어머. 그럼 뭘 먹어?
바나나 아까 저기 있어도 안 먹더라.
어, 그래?
과자 좋아하는 것 같다. 저 새끼 있잖아.
아, 어머나, 귀여워라. 너무 작다.
너 바나나 밟지 말고.
어머, 미안해.
응.
너무 귀엽다. 너무 작다. 근데 작은 아이 저 숨어져가지고 없다. <laughs> 여기 원숭이 왜 이리 많노? 오, 완전 빨라.
진짜 나무 잘 탄다, 맞지?
어.
배가 불러있다.
제 밑에 애기 붙어 있다.
어. 아까 그 애기잖아.
아,
아,
얘들 그냥 배가 불러있다, 그냥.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안 건드는 것 같다, 사람들. 문제가 안 생기는 거지.
계속 이렇게 먹을 걸 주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보다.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귀엽다.
땡겨서 좀 찍어라.
헉, 오, 쏘았다, 쏘았다.
맞지? 화면이 훨씬 크게 나온다, 맞지?
어.
뭐야, 저 애기 왜 저렇게 서 있어?
여기 걸어다 무섭네.
어.
고양이? 응, 고양이.
오빠, 오빠, 온대, 온대.
야, 온다, 온다. 야, 야, 앞에.
아니, 아빠 뒤에
앞에 보고 가라고. 땅 보고 가라고, 땅 보고.
고양이 무덤 찍었어?
몸부터 움직이지 말고. 모르겠다. 이게 그냥 고양이 무덤이 아니고 얘들 무덤 아이가.
아, 고양이래.
얘들, 그래, 얘들.
원숭이, 원숭이.
코코넛 물에 아이스크림 넣어줬나 보다.
코코넛 물에 아이스크림이요? 별로야.
Excuse me. Excuse two, two.
왜?
이건 물인데 안 드린다.
어때, 설이야?
뭐야?
코코넛 물 같아, 그거.
코코넛
우리 저거, 저물, 설이야. 아, 맞아.
저거 약간 태국에서 먹은 것 같아.
태국에서 사 먹은 그 물 맛이야.
그치, 내가 그때 시장에서 사서 먹었지. 코코넛 물은 맛있어.
구운가? 아,
그냥 진짜 아무 맛도 없이 무작정 시원하기만 한데.
아이스크림 맛있는데?
그거 맛있어?
응, 똑같은 아이스크림인데?
달달한데?
어, 완전 한데?
맛있다.
저거 뭐야?
뭐?
저거 지금 바깥에
무슨 뭐 그거 하는 것 같은데?
축제?
어,
아, 쉼표로 봤어.
그럼 이거 한 개 사가지고 밖에서 먹고 버릴까?
그냥 먹어볼까?
잘라져 있는 거?
나 과자 코너 가서 구경하고 있어도 돼?
어, 돼.
1,450원 요거 먹어보자.
먹어보고 맛있으면 뭐 한 개 더 먹어도 되지 뭐.
어, 이게 그건가 보다.
메론 같은데? 와, 이쁘다.
이거 한 개 690인 것 같은데? 키로에 690원 같다. <gasps> 이 봐봐, 가짜 사먹었다.
100g에.
어.
이쁘다.
키로, 뒤에 키로 아이가? 아, 밑에 100g이네.
100g.
무슨 라면인데 대체?
계속 주노?
뭐 우리 다 사니까 호구처럼 보이나?
아니?
아유,
With sugar?
어떤 거?
With sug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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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 tolong mak. Foto biasa sih mak nah.
여기.
Ah, foto biasa
그래?
비빔면 있어요.
sih, foto kayaknya sih, foto sih. No sugar ya?
Sugar.
With sugar?
예.
Sugar. Wow, 한술 다 한다.
This one nice coffee.
Wow.
From Bali Coffee, special promo, buy two, get one free.
Wow. 아, 이게 발리
아라비카.
아라비카. 그거, 오늘 먹은 거 그거 혹시?
Depan mak.
할로?
You want to taste this one?
아, 뜨겁다. 아이스가 아니네.
Yeah, it's Bali coffee.
그렇게 못 먹는, 뜨거워서.
Some medium coffee from Bali Coffee.
맛있나?
Yeah, this one nice coffee from Bali.
설탕 들어가면 괜찮겠는데?
You can look in maybe have special promo, special discount, and special gift.
아라비카. 아라비카, 약간 그 느낌 난다.
Yeah, this one nice for gift Bali Coffee. Yeah, you can look in maybe over there.
아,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Maybe you can see that.
없는데? 전부 다 샤베트 계열인데? 원래 단단한 얼음 들어있잖아. 아, 뭐가 이게? 그런 거 뭐구나. 이거 없네. 우리나라 폴라포 이건 짠짠한 얼음이 막 한쪽에 막,
몰라, 나 플라프 안 먹은 지 1년 넘은 것 같은데.
샤베트 같은, 샤베트다. 우리 폴라포 개념이 아니다. 이거 진짜 특이하다.
어?
여기까지만 만들어 보다는 완전 자연이네.
특이하다. 어? 허리야 들어가봐, 아빠 따라.
네가 아까 주문했던 거는 이거 주면 500원짜리다.
아, 그래?
그렇지.
Di proses.
아, yeah, thank you.
Thank you.
어디야, 도전해보자.
왜 거기 앉았어?
아빠 여기 앉아.
아니다, 나 서서 먹어도 된다.
그래. 자, 이거 건배. 하나, 둘, 셋.
소스는 뭐지?
건배. 짜장 소스 아이가? 나쁘지 않은데?
뜨겁다.
아니다, 놔두라. 그냥 먹어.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아, 약간 냄새 난다.
나 안 나노.
안 뜨겁다.
그래, 이거 치워줘. 뭐 하는데, 니는? 그래, 그거 맞아? 그거 맞나? 여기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물어봐봐. 드디어 궁금증이 해소됐어요. 믹스큐래요. 믹스큐. 믹슈. 미큐. 믹스큐. <laughs> 그 길이 완전 어? 뭐가?
여기가 오토바이.
와, 와, 야, 이 규모가 안 찍힌다.